읽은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이겁니다. 갈대 상자를 통한 믿음의 행위죠. 믿음의 행위. 자, 오늘 말씀에 들어가면서 예전 이천십팔 년도 집사부일체라는 프로그램에서 방영을 했던 그 나왔던 분들 중에 차인표 신애라 부부가 있는데, 차인표 신애라 부부는 아이를 입양을 해서 키우는 것이 대중적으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 방송에서 신애라 씨가 어떤 이야기를 하냐 한번 들어보시면요. 어느 날 딸이 울면서 들어왔다. 한국 친구가 나보고 주웠대라고 하는 거다. 얼마나 마음이 아픈가. 최대한 감정을 숨기고 이성적으로 대답했다. 그 친구 입양에 대해 너무 모른다. 나중에 그 친구에게 입양에 대해 설명해 주겠다고 말했다. 당시를 회상했다. 다음에 정말 그 친구를 만나게 됐다. 그 친구에게 얼마나 많은 가족의 형태가 있는지를 설명했다. 입양 가족도 그 중에 하나일 뿐이다라며 입양은 선행이 아니다. 또 다른 가족의 형태일 뿐이다. 그걸 사람들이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보통 많은 사람들이 입양은 버려진 아이라고 한다. 그러나 전 우리 딸들에게 너희를 낳아준 엄마를 만나면 진짜 너무 고맙다고 정말 너무 자랑스럽다고 얘기를 할 거야. 왜냐하면 아이를 낳기 어려우면 아기가 세상에 태어나지 않게 할 수도 있어. 하지만 너희 엄마는 너희를 끝까지 지켰어라고 말해준다. 입양은 버려진 아기가 아니다. 지켜진 아이다. 라고 말했답니다. 여러분, 입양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늘 다른 누군가가 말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듣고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테고 조금은 다른 시선으로 보았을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신애라 씨가 말하는 이 일의 의미를 보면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아이를 낳고 그 아이를 요즘 뉴스에 나오듯이 죽이거나 버리고 가는 경우가 아닌 입양할 수 있는 곳으로 맡긴다는 것은 때로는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 일이죠. 하지만 그만큼 책임 있는 행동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의 주인공도 바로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바로 왕이 오늘 이전에 봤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남자, 특히 이제는 남아 태어난 아이를 다 몰살 죽이면서 영구히 노예화 시키려고 하는 무서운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면 어떻게 하냐? 그 아이를 데리고 바로 나가는 거였어요. 일 절에 보면은 레위 가족 중 한 명이 같은 지파의 한 여자와 결혼을 하였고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너무 잘생긴 것도 있고 그 남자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석 달 동안 숨겼어요. 근데요, 십 절에 나오듯이 그 이름은 누구냐? 바로 모세란 사람이었어요. 모세의 누나에게는 미리암이 있었고요. 세 살 위로는 아론이 형, 그리고 아버지는 아무, 아므람, 그리고 어머니는 요게벳이었어요. 근데 왜 석 달 동안 모세를 왜 숨겼냐? 이 바로왕의 몰살 계획 때문이었어요. 모세 부모님은 이러한 행동이 바로의 명령보다는 하나님을 더 의지한 목숨을 내건 믿음의 행동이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십이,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왕의 명령은 뭐 했다고요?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석 달밖에 못 숨긴 이유는 이제 아이가 점점 커갈수록 울음소리가 점점 커지기 때문이에요. 힘드니까 어떻게 하죠? 오늘 본문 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더 숨길 수가 없게 되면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여기서 나오는 갈대 상자는 저희가 창세기 어떻게 나와 있냐, 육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것도 볼 수 있어요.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즉 방주 사건은 노아의 홍수 시대를 바, 마, 보여주고 있고, 그 홍수 사건 중 노아의 방주가 가지는 의미와 바로의 핍박 중 모세의 갈대 상자가 같은 단어의 의미로서, 즉 죽음으로부터의 신적 구원, 즉 구속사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죠. 노아가 방주를 짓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요. 모세도 안타깝게 가족의 손에 떠나게 됐지만 뒷이야기를 보면 모세가 노아처럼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를 이끌어 가시는 분인지를 하나님 왜 한 분일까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차차 보면 해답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나일강에 떠내려가는 갈대 상자를 누가 누이인 미리암이 보게 되는데, 이때 오 절의 말씀에처럼 바로의 딸들이 목욕하러 갔다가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왜 나일강가에서 목욕을 하고 있을까요? 물론 뭐 그때는 목욕탕 이런 게 없을 수도 있겠죠. 근데 나일강은요, 여자들만을 목욕장, 목욕할 수 있는 목욕장소로 종교적인 정결 행위로 간주가 되었고요. 이 나일강 물을 통해서 목욕을 하게 되면 아이를 많이 낳게 됨과 무병장수를 얻을 수 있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의 딸이 그것을 발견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미리암의 행동이 있었고, 그보다 더 큰 것은 바로 엄마 요게벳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제 모세 누나가 가가지고 미리암 가가지고 어떻게 말하냐, 이 히브리 여자 중에 여자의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일 유모가 있, 있으면 좀 불러다가 공주님을 위해 그 아이를 양육하면 어떨까요? 라고 제안을 해요. 엄청난 지혜죠. 그리고 공주 역시 어떻게 하냐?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좋다고. 그리고 누굴 데려오냐? 엄마 요게벳을 데려와요. 너무나 큰 그림 아닐까요? 그러면서 그 공주는 나를 위해 젖을 먹이고 그만큼의 삯도 주겠다고 약속을 하면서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내용을 보면서 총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첫 번째가 무엇이냐? 바로 어머니 요게벳의 용기와 지혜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누나 미리암의 민첩함, 오타가 있는데 죄송합니다. 민첩함이고요. 세 번째는 바로 딸의 인간적인 동정심이었어요. 바로 왕이 아빠가 그랬으면 딸들도 그럴 줄 알았는데 딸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아우러지면서 모세가 이 장 십 절에 어떻게 나오냐? 모세 이름의 뜻이 나와요. 무엇이냐면 저를 말씀 함께 보면요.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이제 아이가 자라면서 바로의 딸에게 갔고 바로 딸이 물에서 건져내었다는 뜻으로 모세라는 이름을 지어요. 그러면서 공주들 손에 자랄 줄 알았던데 누구 손에 저를 자랐습니까? 어머니 요게벳의 손에 자라요. 그러면서 애굽 문화를 흡수하게 된 것이 아니라 히브리식 유아교육을 받았을 것이라고 하는 그 자기 동족을 돌아볼 수 있는 원동력도 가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은 일이지만 이 계획들은 하나님의 손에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어떠한 것일까요? 모세도 그렇고요. 앞에 보았던 요, 요셉도 그렇고요. 다양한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어려움 속의 상황 속에서도 모세는 가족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살아날 수 있는 기쁨, 그리고 그렇게 기쁨으로 말미암아 감사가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눈앞에 보이는 것들로 인해서 절망하지 마세요. 모세를 떠나보내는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혹시나 바로왕이 보면 어떡하지? 근데요, 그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모든 청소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를 따라할까요? 아멘. 아멘.